보다 넓은 시각으로 골프를 바라보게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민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와이디 골프 레슨 필라테스 강사 김시아입니다. 주변에 아마추어 골프 선수들을 보면요, 이 세라밴드를 많이 갖고 다니시더라고요. 혹시 휴대하고 다니시나요?
네, 저도 평상시에 휴대하고 다니면서 스트레칭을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습관인데요. 제가 오늘은 이 세라밴드를 이용한 간단한 운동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세라밴드를 양손으로 잡고 앞으로 나란히 손등을 하늘 방향으로 둡니다. 밴드를 잡은 오른손을 오른쪽 옆으로 벌려 밴드를 충분히 늘려보겠습니다. 그 다음 손을 뻗은 상태로 팔과 어깨의 긴장을 느끼면서 위로, 다시 가운데로, 다시 천천히 아래 방향으로 움직여 운동을 반복해 주세요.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손목과 팔을 고정하는 근육이 발달하고 어깨로만 움직임이 생기기 때문에 일정한 퍼팅 스트로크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좋은 연습 방법이네요. 안정된 퍼팅 스트로크를 위한 운동을 배워보았으니 저도 퍼팅에서 손목을 고정시키는 드릴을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 사람에게 클럽을 반대로 쥐어주게 하시고요. 퍼팅을 하는 사람이 퍼팅 스트로크가 끝나는 지점에 클럽의 그립 끝을 위치시켜 잡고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퍼팅 자세를 취하고 퍼팅 스트로크를 하면서 손등으로 그립 끝을 치면서 멈추는 연습을 해보시는 겁니다. 이때 손목을 사용하시게 되면 손등으로 그립 끝을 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처음 어드레스 때 손목 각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일정하게 팔로우를 해주셔야 합니다. 지금 홀까지의 거리가 보이시나요? 지금 보내신 거리만큼 퍼팅 스트로크의 크기도 일정해져 일관된 퍼팅의 거리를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잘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세라밴드를 이용한 동작 배워봤는데요. 아주 간단한 동작이지만 퍼팅을 개선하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필라테스 강사 김시아.
프로골퍼 김민서였습니다.
안녕.